안녕하십니까, 아산시민 여러분, 아산시의원 홍성표 의원입니다. 저는 21일째 아산시청 앞에서 피켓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박경귀 시장이 교육경비를 포함하여 아산시 의회에서 2023년 심의 의결한 본예산에 대해 집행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저희에게 재의 요구를 할 수 있는 부분도 하지 않은 채 본인의 독단적인 생각으로 시민에게 필요한 모든 사업 중에 교육경비에 대한 지출을 하지 않는 것은 시민에 대한 배반이며 시민의 대의기관인 아산시 의회를 무시한 처사입니다. 이에 저는 박경귀 시장의 교육경비에 대한 집행을 강력하게 요구하기 위하여 집행될 때까지 아산시청 앞에서 피켓 시위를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